특별한 게스트분들과 함께 대결 먹방을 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몇 인분인가요?
오십 분.
어디, 어디?
아, 예. 벌써 이미 저 너무 못 먹는 사람. 안녕, 어떻게 여러분, 유노입니다. 오늘은 원주에 나왔습니다. 오늘 온 곳은 준배막창이라는 곳인데요. 이곳 준배막창에서 특별한 게스트분들과 함께 대결 먹방을 할 것 같습니다. 저번에 일월 초에 진행하였던 대결 먹방은 롯데자이언츠의 선수분들과 일 대 삼 대결 먹방이었는데요. 오늘은 막창으로 일 대 삼이 될 수도 있고요, 일 대 육이 될 수도 있고요, 일 대 칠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준배막창의 직원분들과 그리고 저희 특별 게스트 황형구님과 율리예스님, 그리고 저희 운동 파트너인 고토님까지 해서 건장하신 남성분들 여러 명과 함께 일 대 다수 대결 먹방을 펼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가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막창을 자르고 계시대요. 보여드릴게요. 막창 손질하는 거. 와, 이게 지금 몇 인분인가요?
봐봐. 오십 분.
오십 인분이 몇 킬로예요?
칠 점 오 킬로그램.
야, 어, 다들 근데 팔뚝이 장난 아니시네요. 아, 혹시 누가 이길 것 같나요?
저는 삼이요. 식사 오셨으니까.
아하하하, 자신 있으세요?
아, 마 자신 있지.
<laughs> 오, 이렇게 많은 막창 구워보신 적 있으세요?
오늘을 기다렸어. 이렇게 대형, 대용량은 처음입니다.
아. <laughs> 자, 어떻게 여러분, 네, 지금 준배 막창 안에 들어왔고요. 아까 보신 것처럼 막창을 열심히 자르고 구워주셨습니다. 지금 먼저 한 판 한 판 나왔고요. 똑같이 한 판이 나오면 칠 점 팔 킬로그램 막창이 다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의 특별 게스트분들 모셔볼 건데요. 오늘은 황형구님, 율리예스님, 고토님, 준배 막창의 직원분들까지 해서 일 대 오 맞나요? 네, 일 대 오로 대결 먹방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제가 저번에 롯데자이언츠 선수분들과 일 대 삼을 동시에 해보니까요, 아, 이거 진짜 너무, 그건 좀 너무 힘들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좀 방식을 바꿔서 오 분 룰로 해서 오 분이 지나면 두 분, 십 분이 지나면 세 분 되는 식으로 한 명씩 증원 증원을 해서 막창을 누가 더 빨리 먹냐. 자, 그러면 설명이 너무 길었습니다. 한 분씩 한 분씩 모셔보겠습니다. 형구님 한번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어?
어디, 어디, 가, 이쪽으로.
요쪽으로 가운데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어, 저는 트레이너 겸 유튜버로 이제 활동하고 있는 황형구라고 합니다. 음식으로 이렇게 대결하는 걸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최선을 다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그, 어, 실례지만 혹시 그러면 라면은 보통 몇 개 드세요?
라면은 많이 먹으면 한 세 명 정도?
아, 세 명.
예, 예.
아.
이걸 혼자 다 드실 수 있습니까, 원래?
어, 이거 한 판 먹고 두 판 더 먹고 합니다. 예.
<laughs>
일단 오늘 한번 최선을 다해서 저도 한번 예, 잘 붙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자리를 주선해주신 선생님, 율리예스님. <laughs> 아, 예. 아니, 화면에만 벌써 이미 저 너무 못 먹는 사람으로 되어 있는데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예, 예, 운동으로 이제 힐리는 남자 인플루언서들의 아버지, 예, 율리예스입니다. 음.
형님도 라면 몇 봉 드세요?
어, 라면 같은 경우에는 어, 한 개 반?
싸늘하다.
한 개 반 정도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대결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고토님, 저희 운동 파트너. 아, 연락 오시면 됩니다.
아, 일로 가면 되나요? 아, 예. 맞습니다. 맞습니다.
<laughs> 아니, 저 고토님도 몸이 크다 생각했는데 지금 너무.
네.
여러분, 고토님이 근데 진짜 복병이에요. 진짜 엄청 잘 드시는 게, 저랑 저번에 회전초밥집 가서 저 백이십칠 접시 먹을 동안 육십이 접시인가 육십, 아, 육십구 접시 드셨죠.
육십구 접시입니다. 예.
아, 진짜 많이 드세요.
아, 예.
저희가 또 대결 먹방인데 개인적으로 내기를 하나 좀 걸어야 이 승부가 또 짭조름하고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 저희가 그럼 뭔가 걸 게 있어야 되나요?
아, 그렇죠.
뭐 이 시계 걸어도 되나요?
오, <laughs> 형님. 그러면 남자 대 남자로서 테토남이시잖아요. 요새 테토남들은 이거 다 하거든요. 윤장아 윤장아 challenge라고. <laughs>
윤정아 윤정아 왜요 쌤 왜요 쌤.
준비막창 로고 앞에서 개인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는 걸로.
춤추는 겁니까, 뭔가?
아, 요새 테토남들 많이 하더라고요.
시작. 윤정아 윤정아 왜요 쌤 왜요 쌤. 비양다방에서 못 먹지 말라 죄송.
뭐, 뭐라 하는 거예요, 뭐. 무슨 율, 한국 율동인가?
이거 모르는 엠지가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다 알더라고요. 네, 일단 설명이 길었고요. 이미 막창이 식기 전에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의할 시간 드릴까요? 선수분들.
제가, 제가 일단 먼저 하겠습니다, 일단.
사전회의. 아,
아, 좋습니다. 아, 아 좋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아,
예, 예.
빨리 먹는 게 더 좋은 거지 않습니까?
그렇죠. 먹다가 약간 빨리 먹는 게 안 될 것 같으면 그러면 됩니다. 아, 너무 떨려요, 여러분. 근데 이거는 소스 따로 찍어 먹는 거 없나요?
그 소스 앞에 빨간 색깔 있잖아요.
아, 요거요?
그걸 막장이라고 하거든요.
아, 막장.
저희 저희만의 이제 비밀 특제 소스고, 그리고 옆에 계신 쪽파 고추 있죠.
네. 오.
이것도 이제 기호에 맞춰서 넣어 드시면 돼요.
어. 자, 그러면은 유노 대 헬창 일 대 오 막창 빨리 먹기 대결 시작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윤정아, 윤정아는 안 된다. <laughs> 오. 와, 막창 진짜 맛있다.
윤호님, 근데 몇 년생이십니까?
저 공공간식입니다.
공공이면 몇 살?
안 드시려고 말을 거시면. 아,
술은 안 드십니까, 오늘?
술 운전해서 안 됩니다.
대리 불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와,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맛있다. 밥 먹고 싶다.
밥도 준비돼 있습니다. 드릴까요?
어, 좋아요.
어, 밥까지 먹는다고요?
어,
와, 이걸 혼자 다 드신다고?
초반부터 달리면 안 되겠다. 턱이 엄청 아플 것 같아요.
저희 밥그릇입니다.
네?
턱이 좀 아프지, 턱이?
예, 아픕니다.
천천히 드시지.
예.
잘 안, 안 씻고 바로 삼키시네.
윤정하는 안 됐나?
안 된다, 안 된다.
음. 한 분 지났습니다.
아, 야,
와, 턱 안 아프십니까, 턱?
아파요.
와.
아, 잘 드시는데? 못 드신다고 하셨는데?
윤우님 비슷한데, 예. 저희하고. 윤정아, 윤정아 하셔야겠는데?
아, 네.
좀 먹네. 음.
네? 벌써?
어, 밥 생기네. 어.
맛있다, 맛있어.
밥, 밥 하나만 주세요. 예, 예. 음. 밥 맛있겠네. 음.
라텍스 장갑 있습니까?
예.
다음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그럼 잘 드시는데 진짜? 와.
예? 아, 소금만 먹네 이제.
선수님도 장갑 드릴까요? 장갑 하나만.
이렇게 먹게요.
어허허허.
예? 와.
와. 오.
아, 진심 모드다.
뭐야?
와.
자, 좀 바꿔주지. 와. 와.
네, 십이 분 지났습니다.
나
이 새끼가 맛평가로 한다.
아, 네, 잘 드신다.
와. 아. 아.
배부르신 거 아니죠?
아. 어? 아, 그럼 나 이제 시작이야.
배 좀 드세요, 배, 배.
어, 감사합니다.
배. 음, 잠깐만요. 이 하나 더 좀 드시고.
저 약간 강해하시는 것 같은데? 와, 저 완, 완전 막장 막사예요.
어, 음, 음, 음. 오.
아, 힘들지.
어. 어.
아, 힘들지.
가자.
맛있다, 왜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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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니, 형 뭐하요? 빨리 드세요, 형님.
마지막 마지막 하나 더. 씹지 말고 다시 드시지, 빨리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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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의 둘 다 마지막 한 입인 것 같아요. 다, 다 삼키고.
다 삼켜야 됩니다. 네?
아. 와. 와.
아니 버린 거 아니야? 잠깐만 이거. 아니 버려는 조각인데 봐요. 와 뭐야?
아니 왜 이렇게 잘 드세요? 못 드신다 했는데?
와, 화장실도 가자.
아유, 어.
아 그냥 말이 안 돼.
와, 오랜만에 턱 이렇게 아파 보여.
배 얼마나 차셨어요?
안 찼어요.
네?
<laughs> 혹시 뭐 좀 더 먹어도 돼요? 사장님, 여기 그 막창 말고 또 뭐 맛있나요?
다 맛있습니다.
양념 막창 딱 하나랑 양념 갈매기살 두 개, 냉삼 두 개, 된장찌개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또 드신다고요, 지금?
예.
아, 아,
와, 이게 진짜 타고난 그.
와, 이거 진짜 제가 만약에 진지하게 안 했으면 저 윤정아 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대결이 끝났으니까요. 이제 간단하게 좀 먹으면서 윤정아 윤정아를 기대합시다. 윤정아 윤정아는 영상 마지막에 넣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정리하고 음식 깔고 다시 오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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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이렇게 드시고 배가 안, 안 고프십니까, 지금? 안 부르십니까, 지금?
저, 예, 지금 배 안 찼어요.
와, 이게 진짜 타고나신 것 같습니다, 진짜.
아, <laughs> 아 근데 형구님 너무 잘 드시거든요. 저도 영상 많이 봤는데 실제로 저 잘 드시는 것 같아요. 같이 편하게 식사하시죠 이제.
예, 와.
아.
잠이 옵니다, 배가 불러가지고.
<laughs> 자, 여러분 지금 또 이제 게스트분들 모셨는데 대결만 하고 바이바이 하기를 좀 너무 그래서 이야기를 좀 나누면서 친해지기도 하고 저도 개인적으로 시청자로서 궁금했던 거 좀 간단하게 몇 가지 좀 질문도 좀 던져보고 하면서 간단하게 먹방 좀 진행하겠습니다.
와, 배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부릅니다, 지금.
<laughs> 아, 한번 만져봐도 됩니까?
배가 지금 튀어나왔습니다, 지금.
어, 단 너무 단, 예.
아, 근데 이렇게 드시고, 이, 어떻게 이렇게 많이 드십니까, 이거?
<laughs> 아, 예.
배가 진짜 아직 고프십니까, 아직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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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아, 아, 감사합니다.
와, 진짜 좀, 좀 드시지.
오. 냉삼부터, 냉삼부터.
냉삼부터?
<laughs> 어, 저 궁금한 게 있어요. 컨텐츠를 보면 항상 궁금했던 게 형구님도 오늘 어떤 컨텐츠를 하는지 모르고 가시는 거예요?
거의 한 백 퍼센트 중에 한 칠십 퍼센트를 모릅니다.
예. 일단 끌려가시는.
맞죠? 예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아니, 막창집인데 냉삼도 팔고 갈매기살도 파는 게 신기하네요. 그리고 여러분 가격이 있잖아요. 여기 생막창이 백오십 그램 만 육천 원인데
되게 엄청 싼 건데?
싸죠? 엄청 싼 거지.
어, 엄청 싸네.
거의 뭐 북한 가격이라 보시면 됩니다.
북한은 아
북한 가보셨나요?
넘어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.
아,
<laughs> 진짜 침투했었을 것 같아. 밥 드실 분 계신가요?
아, 찌개 먹어야.
저 밥 저는 먹겠습니다.
드십니까?
아, 밥 먹어야지. 아, 밥 먹어야지.
밥 네 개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때마침 배고팠는데 밥 먹어야지.
와, 배가 불러가 뒤로 넘어가, 넘어갈 것 같아요.
<laughs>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 드셔보시지.
어, 아, 잘 먹겠습니다.
아, 예, 잘 먹겠습니다.
와, 저는 좀
와,
마침 고기가 땡겼는데.
와.
오,
어, 냉삼 굽기 쉽지 않은데 잘 구우시네.
그니까 진짜 이분하게 잘 구우셨다.
진짜 맛있다.
네.
형구님 귀를 보니까 지금 딱 봐도 그냥 만두귀이신데 레슬링 하셨다고 들었어요.
어릴 때 레슬링 했었어요.
언제까지 하신 거예요?
저 스무 살 때까지 하고 어, 노가다 뛰고 이것저것 하다가 오해하다 보니 지금 육십까지.
어.
와, 저희 촬영 기준으로 새벽 한 시입니다, 여러분.
아, 너무.
예.
윤호님도 그렇고 형님도 동생분도 좀 많이 좀 응원 좀 해주시고.
예. 아, 그리고 저희 까먹지 않으셨죠?
아, 아까 저 윤정화?
오늘 끝나고 바로 찍으시죠.
아니다, 아니다, 몸이 안 좋다.
아, 아,
오늘 약속은 약속이니까.
오늘 바로 하자고?
남, 아, 여기서 다 같이 하고 퇴근하시면 됩니다.
약속은 약속이니까. 아, 왜냐면 다 같이 찍으셔야 되니까.
와, 여러분 여기 막창, 양념 막창. 오, 양념 맛이 진짜 맛있다. 막창을 씹을 때 고소한 맛이 딱 튀어나오면서 감칠맛을 증폭시켜줘요. 오리 불고기에 그 주물럭 먹으면은 그 엑기스라고 하잖아요. 굳어있는, 딱 모여있는 딱 그런 양념 느낌? 아, 아니 밥도둑이다.
와, 이게 윤호님이 시청자분들 왜 좋아하시는지 알겠다.
응.
딱 그 여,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돌 상이시고, 그래서 또 음식 막 잘 드시고 이러니까 뭐 다들 볼 수밖에 없네, 이게.
아, 아, 저희 시청자 비율 육 대 사입니다. 남자가 육입니다.
아, 진짜 그래요?
예.
오, 저는 구 대 일입니다.
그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, 형님.
틀렸습니다, 선생님.
아니라고?
거의 십입니다.
십이라고?
남자가.
<laughs> 어, 그러면은 저 궁금한 게 있어요.
구십오 대 오 아이가?
준배 막창은 왜 준배 막창이에요?
결론만 말씀드리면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나서 맨날 댓글 달아주신 분이 한 분 계세요. 그분 이제 성함이 이제 준, 준 해가지고 이제 제 별명이 이제 형, 형배, 형배, 행배 이건데, 영화 왜 그 범죄와의 전쟁 하정우님 나오는 행, 행배라는 캐릭터.
네. 아, 예, 예, 봤습니다. 예.
그래서 이제 제 별명이 뭐 형배, 행배 이렇게 하다가 준배 막창 하면은 준배님이 언젠가는 오시지 않을까. 이렇게 약간 좀 낭만을 좀 담아서 준배 막창 하면
아,
와, 그렇구나.
어떨까? 형배 막창, 준배 막창. 근데 웃긴 게 이제 저번 주에 이제 윗집 사람들이라고 또 하정우 배우님이 실제로 여기 오셔가지고, 예, 반갑습니다 대부님.
아, 진짜요?
제가 또 이렇게 인사 한번 드리니까 그래서 또 유튜브 보시고,
오, 오, 영화 같아.
음,
예, 좋아하신다더라고요.
오.
저도 그날이 좀 꿈만 같기도 했고, 그래서 조금 더 조심스럽게 조금 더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을 하고, 그래서 지금 윤호님한테 이렇게 좀 형님한테 고기 좀 구워드리고, 원래는 안 구워드리는데
예. 아, 예. 아, 예. 영광입니다.
어, 이래 만난 것도 인연인데 뭐 편하게 뭐 한두 잔씩 이래 하시고 편하게 주시고
아, 예. 아, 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복 많이 받으시고.
프레스.
헛떡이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.
원래 유튜브 하기 전에 뭐 했습니까?
저 원래 그냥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냥 예체능 쪽을 조금 그냥 해볼까 하면서 하다가 이 길 내 길 아닌 것 같다 하고, 그 당시에 이제 찌양님 뭐 다른 대, 대식가 먹방 유튜버 분들 많이 나오시고 이러셔서 나도 저분들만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리고 그분들이 갔던 식당들을 도전 먹방 기록들을 제가 싹 다 갈아치웠거든요, 일반인일 때. 그래서 어 이거 그냥 해야겠다 해서 이왕 시작한 거 대가리는 찍어보자 아 해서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데 운이 좋아서 지금까지 뭐 잘 살고 잘 버티고 하고 있습니다.
어, 일반인 때. 와. 아, 일반인 때 기록을 깨서.
근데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한 끼 밥 지출이 너무너무 커서, 그리고 혹시 일 등을 하면 상금을 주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간절함으로 엄청 먹었었습니다, 그때는.
어떻게 보면 저희 아들, 아들 꼴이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생활하는 게 깊어가지고 조금 더 관심 가져주시면은 훨훨 날아가실 것 같네.
그러니까.
잠이 안 와가지고 와, 오늘 잠 좀 잘 잘 것 같네요. 덕분에. 감사합니다.
아, 아우.
자, 여러분, 이제 저희끼리 살짝 얘기 좀 나누다가 윤정아 윤정아로 마무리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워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,
자, 호떡 여러분, 이제 이제 엔딩이고요. 저희 맛있게 잘 먹었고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. 윤정아 윤정아 challenge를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보여주시죠. 시, 시, 시작.
윤정아, 윤정아, 왜요 쌤, 왜요 쌤. 피아노방에서 뭐 먹지 말랬지. 죄송해요, 쌤.
<laughs> 자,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, 여러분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좋은 밤 되시고 내일 또 좋은 하루 되시고 우리 형구님 채널 가셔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우리 율리예스쌤, 고토님, 그리고 준매막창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
빨리 빨리요.